세계 노동 등급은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있는데 대한민국은 오 등급으로 최하 등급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노예 국가입니다. 노예 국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언론이 자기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자본에 예속된 노예로 전락했기 때문입니다. 노동자들이 파업하면 대한민국 언론은 노동자들이 임금 인상을 이유로 파업하고 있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첫 번째, 노동조합은 자기 밥그릇만 챙기는 이기주의자다. 두 번째, 회사가 망하거나 말거나 임금 인상만 요구하는 이기주의자다. 세 번째, 노조는 없어져야 한다. 삼성반도체 노동자들이 파업에 돌입했다가 이십오 일 만에 업무에 복귀했습니다. 더 이상 파업을 진행할 수 없었기 때문에 파업을 철회한 것입니다. 대한민국 언론은 광고를 주는 자본가의 노예입니다. 광고 수익이 없으면 언론사는 폐업해야 합니다. 삼성반도체에 입사하는 것이 꿈이었는데 신입사원들은 교대 근무에 적응하지 못해 퇴사합니다. 현장은 인력이 늘 부족한 상태입니다. 삼성을 박차고 퇴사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삼성의 노동자는 파업하게 되었을까요? 언론은 광고주 편입니다. 광고로 먹고 사는 놈들이 언론입니다. 떡값 주는 자본가를 위해 판검사는 존재합니다. 그들을 떡찰 판세라고 하고 언론을 기레기라고 합니다. 삼성전자 기흥사업장 팔 인치 반도체 생산라인에서 일하는 여성 노동자들은 생리휴가, 연차유급휴가도 제대로 쓰지 못하는 데다 수작업이 많아 강한 노동강도로 퇴행성관절염, 손목터널 증후군, 하지정맥류 등 육체적 질환을 앓고 있다고 밝혔다. 엄지관절이 튀어올라 손가락은 기형이 되고 하지정맥류, 족저근막염, 허리디스크, 목디스크 등 여러가지 질병 관련 사진과 증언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래서 고강도 노동과 불합리한 노동 현장을 바꾸려고 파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생산라인의 직업성 백혈병 문제를 세상에 드러낸 고 황유미 씨는 이들처럼 기흥사업장에서 일했다. 황 씨의 아버지 황상기 씨는 삼성의 노조가 있었다면 우리 유미는 병에 걸리지도 죽지도 않았을 것이라고 여러 번 말했다. 전삼노 관계자는 노동자 건강과 안전을 외면한 기업이 세계 일류일 수 없다며 노동자의 누적된 실망과 분노가 파업 지속 동력임을 회사가 알아야 한다고 밝혔다. 세계 일류 기업 삼성의 노동 현장이 이 정도인데 중견기업, 중소기업의 노동환경은 더 열악할 것입니다. 대갈박에 골다공증에 걸린 개돼지들은 언론이 하는 말만 믿고 아래에 댓글을 달아댑니다. 첫 번째, 노동조합은 자기 밥그릇만 챙기는 이기주의자다. 두 번째, 회사가 망하거나 말거나 임금 인상만 요구하는 이기주의자다. 세 번째, 노조는 없어져야 한다. 대갈박은 생각을 하라고 만든 것인데 한국인의 대갈박은 골다공증에 걸려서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갑니다. 대갈박에 골다공증이 걸린 개돼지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